네, 반갑습니다. 오늘 시간이 조금 늦어서 빠르게 하나의 섹터 집중해서 한번 보겠습니다. 삼성전자 자회사 편입이라는 2월 17일 이벤트 명분이 여전히 시장에서 유효하다라고 판단을 하고 레인보우 로보틱스가 신고가를 확실히 벗기고 있는 상황에서 지금의 로봇 관련주를 접근하는 관점을 공유를 드리겠습니다. 영상 하나는 짧지만 제가 고심하는 시간은 훨씬 길기 때문에 여러분들 좋아요 하나하나는 큰 힘이 됩니다. 저는 시장에서 공부할 때는 주로 증권사 레포트를 찾아보는 편인데 애널들의 로봇 산업 관점은 로봇 초반과는 다르게 숫자가 찍히지 않는 기업이 대다수이다, 이런 의견이 늘어나면서 반신반의하는 시각들이 조금씩 나오고 있음을 느끼는 시점입니다. 충분히 공감이 되지만 시장에서는 이렇게 레인보우 로보틱스 이런 하나의 지표로 볼 때 아직 로봇은 여전히 강합니다. 그럼 어떤 전략을 잡으면 좋을까요? 애널들과의 반대와는 우려와는 반대로 숫자가 이렇게 늘어나는 로봇 기업을 찾거나 아니면 레인보우 로보틱스 연관된 기업을 찾거나 또는 레인보우 로보틱스 로봇 산업이 어떻게 방향성을 모색하면서 뻗쳐가는지 이런 부분을 활용하면 괜찮은 전략이 아닐까라는 생각을 가져봅니다. 오늘 이와 유사한 관점의 두 종목을 공유를 드리겠습니다. KH바텍 그리고 큐렉소, 이 두 종목은 로봇주로 엮여 있는데 바닥권에서 대량 거래가 들어왔습니다. 그 전에 기사를 먼저 보면 키워드만 보겠습니다. 레인보우 로보틱스가 의료용 제조 전문기업과 협력을 해서 의료용 로봇 개발을 본격적으로 진행한다. 여기서 키워드는 의료용 로봇이죠. 개발. 그 다음에 세계 첫 휴머노이드 로봇 마라톤 대회가 2025년 베이징에서 열린다. 여기서 키워드는 휴머노이드 로봇입니다. LG전자 가사 휴머노이드 로봇 개발까지 생각하고 있다고 밝혔다. 여기서 키워드도 휴머노이드 로봇과 이 대기업이죠. KH바텍은 스마트폰 중심 사업을 했었는데 레인보우 로보틱스의 관절용 기구물을 납품하고 있다. 이런 이슈가 부각이 되면서 이날 대량의 거래가 들어왔습니다. 협동 로봇 계약을 체결했다. 이런 소식. 대금은 760억, 시가총액 2200억, 대금이 많이 들어왔다라고 볼 수가 있죠. 일단 주봉상 대량의 거래가 몇 년여 만에 들어오면서 20주선을 돌파 안착하는 이런 흐름이 나왔기 때문에 조금 조정 눌리더라도 이런 거래량을 봤을 때는 재차 강세 흐름을 보일 가능성이 높다라고 보입니다. 일단 하나의 거래량이 들어왔기 때문에 전략을 잡을 때는 이 장대 양봉의 절반값 또는 5일선 또는 종가, 눌리면 절반이나 5일선까지가 좋은 흐름이 되는 것이고, 눌리지 않고 버텨준다면, 기간 조정을 버텨준다면 이런 흐름에서 조금 추적을 해보는 관점이 좋지 않을까. 지금은 한번 분출을 하고 거래가 없이 도지 캔들로 3거래일간 버텨주는 흐름이 포착이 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큐렉소는 여기에서 의료 로봇 관련주입니다. 의료 로봇 개발을 본격적으로 진행을 한다, 이런 소식. 시장에서는 아직 부각이 많이 되진 않았는데 의료 로봇 쪽으로 매출이 전년 대비 150% 이상 증가를 했고 부채 비율도 낮아서 재무구조가 양호한 기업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대량의 거래가 몇 년여 만에 들어왔기 때문에 일단 기술적으로 본다면 어느 정도 바닥은 잡혔겠구나, 이렇게 볼 수가 있겠죠. 역시 하나의 거래량이기 때문에 전략을 잡는다면 절반값 또는 종가, 장대 양봉의 기준봉을 중심으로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물론 더 강한 종목들이 있습니다. 로보티즈, 하이젠 R&M, 클로봇, 시메스, KNR 시스템. 거래가 급증을 하면서 기울기도 가파르기 때문에 이런 종목들은 단타형으로 정말 지금 시장에 주도를 하면서 좋은 흐름을 보이고 있다라고 보이는데, 하이젠 R&M, 클로봇, 시메스, KNR 시스템 이런 종목들은 숫자가 많이 찍히지는 않습니다. 저는 오늘 숫자에 집중을 했고 조금은 스윙매매 관점에서 집중을 했기 때문에 KH바텍은 매출액, 영업이익, 순이익이 증가를 꾸준히 하는 기업이고, 그에 반해서 이때보다 지금 기대감으로 주가는 더, 실적은 더 상승할 만한 흐름을 가지고 있는데 이 시점보다 더 많이 빠졌고 대량의 거래가 바닥권에서 유입이 되었기 때문에 오히려 가격적으로 메리트가 있지 않을까. 그 다음에 큐렉소 역시 매출액, 실적 이렇게 늘어나는 기업인데, 흑자 전환하는 기업인데 과거의 시점보다 주가는 오히려 더 낮기 때문에 역시나 낮은데 대량의 거래가 바닥권에서 유입이 되었기 때문에 수익매매 관점으로 적합하지 않을까, 이런 생각으로 공유를 드립니다. 그리고 오늘 체크 포인트 두 가지 지난주와 동일합니다. 로봇은 했고 데이터 센터 흐름을 보자면 데이터 센터 파생으로 전력기기, 냉각, 보안 이렇게 있죠. 이번 주 화요일에 공유를 드린 내용은 GNC 에너지, AI 컴퓨팅 인프라 정부 일정이 올해 3분기 내에 있고 실적이 견조한 만큼 중기적으로 모아갈 수 있는 종목이라는 그런 투자 아이디어를 제시하기도 했습니다. 이번 주 수요일에는 큐렉소 마찬가지로 1년 장기 평선 아래에서 1년여 만에 대량 거래가 터진 종목은 의미가 있다, 이런 흐름으로 말씀을 드렸고, 목요일에는 데이터 센터에 집중을 했습니다. 이유는 투자 금액이 명확하고 정말 많죠. 약 4,400억 3억 달러를 투자, 집중적으로 투자, 2025년 500조 원을 돌파할 전망, 행정명령에 서명, 국내 기업 조단위 투자 금액에 뛰어들고 있는 상황. 그 다음에 금요일에는 LS 일렉트릭 이런 수익매매 관점들과 LS 마린솔루션 이런 관점들을 공유를 드렸습니다. 하나씩 잠시 보면 GNC에너지는 이 시점에 말씀을 드렸고 그 다음날 강세 흐름을 또 보였습니다. 큐렉소는 여전히 추적을 할 만한 대상. 모니터랩은 이날 도지 캔들이 나와서 잘 받쳐주는 흐름을 이 시점에 공유를 드렸는데 바로 상한가에도 가고 한번 좋은 흐름을 보이고 있습니다. LS 일렉트릭도 수익매매 관점에서 공유를 드렸는데 좋은 흐름, 그리고 RS 마린솔루션도 양호한 거래량이 분출이 되고 있습니다. 일단 볼 때 지금은 현재 데이터 센터 쪽이 아직 여전히 죽지 않았다라고 보입니다. 이런 숫자 흐름, 숫자가 정말 많고 명확한 숫자들이 제시가 되고 있고 사실 로봇이나 다른 쪽보다 숫자가 증가하는 이런 쪽은 데이터 센터가 거의 유일합니다. 보면 모니터랩이 거래량이 이거를 연속 분출이 되면서 강세, 그 다음에 샌즈랩 역시 이거를 유입이 되면서 강세, 한싹 거래가 급증하면서 강세, 대다수가 동일하죠. 일단 거래가 터지고 거래가 줄어드는데 여기서 1에서 3거래일 정도 받쳐주는 흐름이 급등을 하고 눌리고 받쳐주는 흐름이 이렇게 나온다면 이런 종목은 시간의 물량 작업을 하거나 아니면 또 한 번의 강세 흐름을 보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래서 전략을 잡을 때는 모니터랩은 처음으로 이런 장기 평선을 돌파를 했기 때문에 가장 강한 데이터 센터 보안 관련주로 볼 수가 있습니다. 거래량도 급증을 했고, 그래서 241선 지지를 하는 흐름이 1에서 3거래일 정도 거래 없이 나온다면 이런 종목들은 한 차례 더 강세 흐름을 보일 가능성이 높다. 한싹 역시 마찬가지로 여기서 받쳐주는 흐름을 잘 보셔야 됩니다. 거래 없이. 그러면 이런 종목들도 한 차례 더. 샌즈랩 역시 마찬가지로 241선을 돌파하는 흐름, 여기서 1에서 3거래일 정도 한번 수급의 빈집을 잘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거래가 늘어날 때는 조금 위험하고 거래가 없을 때 조금씩 늘려나가는 흐름을 가져본다면 이런 종목은 한번 들어오면 끼가 있는 종목입니다. 그래서 잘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 종합을 해보자면 로봇 관련주는 실적이 늘어나는 기업, 숫자가 늘어나는 기업으로 한번 살펴봤는데 여기서 바닥권에서 수익매매 관점으로 볼만한 레인보우 로보틱스와 연관되는 기업들 KH바텍 그리고 큐렉소 이런 종목을 한번 살펴봤고, 그 다음에 데이터 센터 쪽은 아직까지 여전히 추세가 살아 있습니다. 아직 거래량 이걸 봤을 때는 충분히 추세가 살아있기 때문에 한번 잘 받쳐주는 흐름만 추적한다면 좋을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명확한 숫자들이 제시가 계속 되고 있고 계속 어디서 국내외 투자 금액이 늘어난다, 집중 투자 500조 원 이런 흐름이 나오고 있습니다. 공부방에서 이렇게 공부하는 종목들이 항상 급등하고 상승하기만 할 수는 없겠지만 좋은 방향을 모색하기 위한 투자 아이디어를 이렇게 쉽게 공유를 드리고 있으니까 관심이 있으시면 고정 댓글 링크를 통해서 문의를 주시길 바랍니다. 오늘 시간 관계상 오늘은 로봇이라는 한 가지 산업만의 관점을 한번 다뤄봤는데, 국내 시장은 여러분들 다 아시다시피 시소 타듯 여기가 오르면 저기는 내리고 또 저기는 오르면 여기는 내리는 그런 구조가 반복이 되고 있기 때문에 너무 로봇 로봇 여기 긍정적인 면에만 치우쳐서 매매를 하기보다는 호재와 악재 이런 불협화음에 열어두고 시장을 대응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그럼 한 주도 건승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